아, 오늘 시구는요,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시구를 하게 됐습니다. 배우 정다운 씨가 시구를 하는데 사실 그 비 오던 날 있잖아요. 이경필 위원이 눈물을 흘리면서 집으로 돌아간 날, 그날 바로 시구였었어요.
그렇습니다.
정다운 씨도 돌아갔어요.
맞습니다.
네.
아, 정말 학수 고대했는데 오늘 드디어 정다운 씨의 시구를 보는데 어, 연습하는 모습을 봤는데 킥모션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네네. 네네. 어, 언제 보셨죠? 저랑 계속 같이 있었는데?
어, 전 다 다 보입니다.
아, 여자분이라서 또 어느새, 어느새 보셨군요.
예. 여자분이라 보는 게 아니고요.
네네.
저는 시구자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미리 예상을 해야 되잖아요.
아, 예.
해설자 그 정도 캐, 어, 캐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어, 노현태 씨께서 일단 글러브를 좀 빌려주면서 시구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인 배우 정다운입니다. 어, 오늘 시구를 맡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양팀 선수들 모두가 다 부상 없이 멋진 경기 보여주세요. 화이팅!
네, 과연 네.
목소리가 되게 좋네요.
저는 정찬우 캐스터처럼 이 목소리가 제 스타일이 이렇게 얘기하기는 이게 쉽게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예.
정찬우 캐스터는 정말 두꺼워요, 얼굴이.
그러니까요. 아, 참, 네.
예.
그리고 아내가 모니터를 안, 하, 안 하나 봐요.
아, 하도, 해도 상관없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예. 오, 좋습니다.
어, 상당히 잘 던지네요.
예.
예.
아우, 개념 시구인데요.
네. 자, 배우 정다운 씨는, 아, 정다운 씨는요, 이천십이 년 그룹 이제 엠블랙의 뮤직비디오 전쟁이야에 이제 출연을 했었고요. 자, 근데 좀 이준 씨 있잖아요. 이준 씨랑 인연이 있는 게 엠블랙의 멤버, 자, 앞선 시구 장면인데요.
아, 킥모션과 던지는 타이밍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
템포가 좋아요.
음.
다리 들고 나서 쉽게 던지기가 쉽지가 않은데 저 리듬감을 찾는다는 것은 그만큼 연습량이 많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직접 날아가는 게 어깨가 좋은가 봐요. 예, 그러네요.
어, 예. 굉장히 연습 많이 한 티가 나네요.
그렇습니다.